무비님, 저 대결하면 우리 이길 수 있어요? 자신 있어?
맘먹고 하면 이기지 않을까요?
<laughs> 해볼까? 막스?
뭐 걸고 하는 거예요, 근데?
모르겠어요. 그냥 갑자기 얘기가.
망골빵 하죠, 망골빵.
예, 망골빵이요? <laughs> 이길 수 있어요?
네, 지금 골드 벌 데도 없는데.
님, 님 만골 있어요?
이렇게라도 저 만 오백 골 있어요.
이백 골씩 걸죠?
그럼 공, 네, 이백 골씩 해서 공대장한테 주기로 하죠.
아, 그 제가 공대장 할게요. 저 파장 주세요. 멘티스가 어떻게 생긴 애예요? 못생긴 애지? 왜 웃어?
<laughs> 멘티스?
근데 멘티스가 제일 이뻐요.
아, 이쁘다고?
가오갤에서.
그래, 멘티스 매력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좋은 거네?
맞아요.
왜 웃어, 근데?
닮긴 했어.
야, 너 죽을래? <laughs> 아, 어디가 닮았어요?
저걸 찾아보네. 아, 똑같은데 내가 보기엔.
님들 대결하시나요, 이거?
네.
네.
그럼 저기 저희 디코 섞죠? 흡연실로 가죠.
네. 아우, 도떼기 시작. 아우.
여기, 여기 열여섯 명 들어올 거거든요?
아우.
거의 그, 저희 카슈,
어우.
아유, 뭐야 이게.
카슈처럼 열여섯 명 모인 거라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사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가 국물 드신데.
아, 네.
저기요.
어우,
잠시만요.
어, 밥
잠깐만요.
어우, 더워.
좀 드시지 마.
아니, 누가 뭐 드시는데 지금. <laughs> 뭐지?
아, 시부님 바쁘세요 지금. 시부님 식,
방해, 오더 방해.
시부님 국을 드시고 계신 것 같은데 무슨 소리예요 이거?
아, 웃겨.
저희 시분이 국밥 중이거든요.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아, 시부님 밥 먹으면서 한 손으로 하시면서 잔열 따시더라고요.
아, 아 진짜요?
네.
아니 패턴이 그냥 버스 타는 거죠.
임팩트는 뭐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일 년 내내 버스만 타.
네, 네.
내가 보니까.
아니, 버스라뇨. 아,
미스틱을 육 개월 동안 버스 타는 인파이터가 있어.
는
야,
아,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자꾸 국을 먹어.
진짜.
아, 에이에스엠알인가?
들리나요?
아니 무슨 국이에요?
무슨 개쩔어.
예, 너무 너무 잘 들려요.
소고기, 소고기.
시원하겠네. 어.
네, 뜨뜻하다.
아, 배고파.
소리만 들어도 좋아.
아, 시원하다, 시원해.
미쳤다.
아, 그래요?
저희는 일단 두 명이 없거든요.
닉네임밖에 없는데.
저희는 레벨 그 삼 패 두 명이 없어요.
아, 무비님이 사 인분 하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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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우리가 캐리해야 된다고. 무빈이 캐리할 수 있죠?
저는 얼마가 걸리냐에 따라 달라져요.
이거 못 이기면은 이거 이거 무비님이 돈 내는 걸로 하죠.
저희는 꼼님이 내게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저희도 무비님이 내는 걸로 하죠.
그럼 저희도 워로드가 내죠.
네.
아, 그러죠. 그럼 이신이가 내죠. <laughs> 이러는데.
<laughs> 예, 아무비.
출발해볼까요?
아, 그런 거.
예, 예.
식사 다 하셔야 돼요.
아, 식사 아직 안 끝났나요?
국- 국밥이 아직.
네, 몸보신 하시네, 그치, 버서커님.
아.
그래야지 딜을 잘 넣으실 수
아,
어, 뭐야, 어, 갔다 오셨나?
국밥 치우고 왔네, 그릇.
예, 그릇 갖다 놓고 왔어요.
아, 다, 다 드셨네.
예, 치우고 왔어요. 예, 바로 가시죠.
아, 다 드셨네.
음, 아.
아따, 시원하네. 아.
<laughs> 여기 그 얼음방 불방 콜 해리겠는데.
하나, 둘, 셋.
둘, 셋.
야, 이거 스킵 빨리 해, 스킵 좀!
이거 벽 빨리 깨죠.
얼썸가
벽 빨리 깨요, 빨리!
이거 왜 뛰어 뛰어 뛰어.
빠른 이속을 위해
뛰어, 뛰어!
이백 덕. 이백 덕.
더.
레더, 피니시, 궁, 템슬.
아. 집회 끝났거든요?
이백 덕.
저희 끝났어요.
어, 다 잡았네? 저희 끝났어요.
저희 이 패 넘어갈게요.
네, 집회 끝났거든요? 예, 예. 아, 이겨, 이기겠네.
그 삼 패 달리실 분 빨리 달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
어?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터졌다.
어?
저희 빨리 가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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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옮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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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죠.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옮겨, 옮겨.
어, 가자, 가자, 가자.
지금.
뭐야, 뭐야, 이게.
파티 바꿔야 돼.
어,
저희 바로 내려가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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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바로 내려가요.
바로 버블 갑니다.
네, 지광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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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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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희 더 이상 죽으면 안 돼요.
아!
아, 왜 안 떠, 이거? 아, 아이,
안 내려가, 왜?
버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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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아니, 막 보여, 막. 안 보고 있는데 막 보여.
저희 이억 오천.
저희 오천.
저희 이천.
어, 잡아요, 저희.
네.
<laughs> 뭐야? 진짜 잡는 거 아니야?
아, 살아났어요.
아, 살아났네.
아, 살아났네.
아, 살아났네.
아,
아, 까비.
어.
거짓말. 저희 사천?
저희 지금 잡아요. 저희 그 시너지 어떻게 돼요, 얼음마?
이천?
지금? 지금? 지금 잡아주세요.
지금, 지금, 지금 go! 지금 go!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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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바로.
지금 go!
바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바로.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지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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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go, go, go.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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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금.
야! 진짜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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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그걸 어떻게 해요? 저걸 어떻게 해요?
오!
오, 오.
진짜 잡으면
이펙터, 이펙터, 이펙터.
아니, 잡았다고요?
이백 덕, 이백 덕, 이백 덕.
이펙터, 이펙터, 이펙터.
야, 우리 살아났어.
불박 이펙터, 불백 이펙터.
오천, 사천,
백 덕, 백 덕, 백 덕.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아, 잡아.
삼천.
아, 이게 그거 하지 마. 그거 있지 말고 빨리 오세요.
저게 헷갈렸다.
저희 제일 그만.
아니, 정비소 있지 말고 빨리 빨리 빨리.
저희 이거 잡을까요? 잡을 수 있어.
저
저희 돼요.
어, 잡아요.
정비소 어디에요, 여기?
네.
정비소 어디냐니요?
저희, 저희 이거, 이거 바꿀게요. 이거 바꾸고 한 명만 달려, 한 명만.
저희 불방 잡았어요.
한 명만, 한 명만.
아이씨.
안 돼, 우리가.
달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한 명만, 한 명만. 빨리, 빨리. 내려가, 내려가, 지금 내려가.
고고고고고.
아, 안 돼요.
내려, 내려, 내려.
지금 안 돼.
자, 고!
지금 안 돼. 아, 안 된다고요, 지금. 아, 진짜.
어,
야, skip, skip, skip,
백 덕, 백 덕.
피하고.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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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싸워, 싸워, 그냥 싸워, 싸워.
속박, 속박.
싸워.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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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오케이.
안 돼, 죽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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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아,
아니야, 아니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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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게이지 잘 봐요.
너 죽어.
예, 호야님 일어나지 마세요.
버리래.
잠깐만. 아유.
오.
지금 딜. 팩터, 팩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야, 이겼다.
클리어.
이겼다.
하하.
아, 이거, 아, 이걸 이기네.
예, 클리어, 클리어.
네, 끝났습니다.
아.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 이건 솔직히 연희님 팀이 이길 수 있었는데 가짜 <laughs> 어, 가짜로 속여가지고 자기네들이 걸렸어.
가짜 뉴스.
어우, 질 뻔했네.
와, 십, 십삼 초 차이였어, 십삼 초 차이.
근데 지금 일 패 때 여섯 명 죽었잖아요. 한 번 터져가지고.
저희, 저희 일 패 때 전멸했어요.
예, 반격 패턴도 제일 똑같아.
다섯 명 죽었어. 다섯 명.
그 구라핑 친 사람이 돈 내죠.
아, 역시 저희는
맞지?
아니, 그걸 죽여버리네.
아, 저희는 이펙터님 때문에 이겼습니다.
어, 저희 시너지 보는 방식이랑 이게 다 이펙터였거든요.
네.
저 골드도 어떻게 봤죠?
뭐
여니님이 걷어서 룽블님한테 주시면.
무비님이 줄 거예요?
여니님이 구라핑 쳐서 여니님이 주실 거예요.
무비님한테 받으세요?
아, 이거는 저희가 봐도 연희님 잘못이야.
맞아.
아니, 왜 그게 내 잘못이야?
솔직히 이길 수 있어요.
잘못이죠.
솔직히 이 페이지 때 딱 잡았으면은 이겼어요. 저 진짜 십 초밖에, 십 초밖에 차이 안 났어요.
그럼요.
와, 진짜 아니야. 십 초도 차이 안 났어.
진짜로. 그럴까 연희님이 내시는 걸로 하시죠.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진짜 아까워. 사관님, 빨리 렙업해서 우리 다시 이겨보죠. <laughs> 이게 내가 보니까 치명이 없어서 그랬네.
아, 그럼 사관님이 또 사과하셔야겠네.
어, 사관님 빨리 사과하세요.
그 영광스러운 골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저한테 돈 받으러 오세요. 다 왔어, 진짜 한 명씩 와. <laughs> 말 타고 와.
저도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비님 조용히 하세요. <laughs> 콜이 갈려가지고.
아, 저 아직 안, 안 받았거든요.
받은 사람 또 받은.
안 받은 척하지 마세요. 안 받은 척하지 마세요. 이거 헷갈리게 서 있지 마세요. 이거.
자, 돈, 돈 받으신 분 춤출게요.
<laughs> 은신님 같은 팟 아니었어?
은심님, 우리 팀 아니에요? 무비님, 우리 팀인데 왜 돈 받으러 오시는 거죠? 이거 뭐야, 우리 팀인데 이거. 무비님 자꾸 거래 걸지 마세요. 무비님 벌금 걷어요 이거 이러면은. 뭐야, 또 강화, 강화하나요 지금? 어우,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정신 하나도 없어. 이거 이 정도면 누구 한 명 강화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사자탈 이 정도 지금 강화해야 되거든요 이거.
어? 제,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아, 보러 가죠.
그, 다 따라오세요. 다 따라오세요.
어, 보러 가죠.
<laughs> 미친.
자, 정렬.
와, 미쳤다.
자, 바지 십오 강 갑니다.
전광판 기다릴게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전광판이 안 뜨는데요.
터졌, 터졌어요.
아직 안 누르셨죠?
아이고, 또 강화 한 번씩 가야 되는.
자, 다음, 타- 다음 타자.
아, 다음 타자, 다음 타자, 다음 타자 가요.
다음 타자.
리노님 강화하나요? 리노님 사람으로 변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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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지금 응원하죠 빨리. <laughs> 여기 미쳤나봐. 정신 하나도 없네 이거.
무섭겠다, 무섭겠어, 이거 온 사람.
다들 앞으로 이제 일주일간 모아서 오늘, 오늘 다 토요일 날 이제
이렇게 해서 강화하죠. <laughs> 다 같이. 지금 하면 무조건 실패라는데?
네.
불안해서 못 누르겠는데?
이거 하면? 아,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너무 많으니까.
<laughs> 될 거야!
아, 좋아.
화이팅! 전광판 기다려요.
아.
어, 뭐야?
뭐야?
아, 아, 뭐야, 깜짝이야. 어, 아씨, 놀래라.
아유,
우리 거 아니었네.
에이, 갑니다. 아, 터졌어요.
벌써
그렇게 바로
아.
눌러주셨어요?
터졌다고요?
아,
<laughs>
아, 이거 내가 누르고 싶은데.
이,
나 더, 더 모아야 돼가지고.
한 번만 눌러보시죠.
자,
저희 이렇게 모이기도 힘든데.
그럴까요? 제가 눌러볼게요.
네. 오케이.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탈춤 춰드릴게요.
뭘까? 어.
하나, 둘, 셋.
떴다 떴다 떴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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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가 떴다 실패가.
자, 바로 바로 다음 빨리 빨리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다음 다음
지금 눌러야 붙어요, 지금.
실망할 틈이 없.
바로 바로 지금이야 지금.
<laughs> 한 명도 못 띄우네. 아.
진짜 한 명도 못 뛰었네.
이거, 이거 사자의 저주 아니야, 이거?
자, 해산. <laughs>
아, 칼 벗고 퇴근하세요.
저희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 해산했어.
아.
이거 조용해졌어.